내 이름은 슬빈이. 그냥 평범한 소녀지. 아, 빵 먹고 종이에다가 그림이나 그려야겠다. 여기 보자. 요거는 내가 저번에 만든 빵이니까 아까워. 저번에 배스킨라빈스에서 산 이 빵 먹어야겠다. 아, 별로 배도 안 고파. 요거 먹고 냠냠냠 냠냠냠. 이거 맛있다. 어디 있니? 남은 건 여기에다가 넣어놓고. 자, 내가 저번에 아는 언니랑 교환했던 그 크레파스로 해야겠다. 에휴, 영상을 안 찍어서 아쉽네. 그래도 뭐 스케치북 보다는 64개의 종이랑 그다음에 이런 크레파스들도 다 챙겨야겠다. 아우, 깜짝이야. 스케치북 속으로 왔네. 뭘 그려볼까나. 예쁜 무지개 그려봐야지. 어머. 흰 색깔을 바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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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자. 자, 스케치북에서 다시 크레파스, 자주색 크레파스를 꺼낸 다음 빨간 색깔 크레파스를 레인보우로 이렇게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자, 여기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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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, 여기도, 오케이. 자, 이제 노란 색깔로 이렇게 예쁜 노란 색깔. 노란 색깔은 여기서부터 끝나게 만들어두자. 오케이. 여기는 빨간 색깔도, 에이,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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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초록 색깔과 이렇게 파란 색깔은 맞으면 안 되지. 안 돼, 안 돼. 자, 그리고 자, 그러면 다른 색깔도 한번 넣어볼까?
여기도 레인보우로 이렇게. <laughs> 헛, 톳, 톳, 오케이. 좋았어. 이 상태로 이렇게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이 상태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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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줍니다. 여기도, 그지? 이렇게 보라색깔 크리퍼스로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주 색깔 크리퍼스를 가운데 끊겼고요. 가운데 또 차차차차. 어머, 뭐 어쩔 수 없지 뭐. 자, 됐다. 예쁜 무지개. 예!